요즘 오피스에서 일하다 보면 다들 느끼지만 누구 하나 선뜻 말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죠. 오늘은 바로 그 문제와 정말 놀랍도록 간단했던 해결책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꽤 많을 거예요. 누군가 자리에서 통화를 시작할 때 나도 모르게 거기에 신경이 쓰이고 집중력이 흩어지는 바로 그 순간들 말이죠.
네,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거였던 거죠. 문제의 본질은 통화라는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그 행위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적절한 공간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떤 환경이었길래 이런 소리 없는 긴장감이 생겨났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찬찬히 뜯어보죠. 우리가 살펴볼 이 사무실은요, 분위기가 아주 자유롭고 수평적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좌석이 다닥다닥 붙어있다 보니까 누군가 통화를 시작하면 그게 그냥 그 사람만의 일이 아닌 거예요. 그 부담감이 스멀스멀 사무실 전체로 퍼져나가는 거죠. 보이지 않는 긴장감 같은 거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통화가 전체 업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고작 20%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왜 다들 그렇게나 불편함을 느꼈을까요?
바로 이런 뭐랄까 어색한 눈치 게임 같은 장면들이 매일같이 벌어졌기 때문이에요. 통화하는 사람은 괜히 눈치가 보이고 주변 동료들은 방해받지 않으려고 애써 모른 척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업무 흐름을 뚝뚝 끊었던 겁니다.
자, 이제 문제의 본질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모든 불편함은요, 통화의 횟수가 아니라 통화의 성격, 바로 그 종류 때문에 생긴 거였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화가 막 쉴 새 없이 쏟아지는 그런 환경은 아니었어요. 근데 문제는 한 번 하는 통화가 대부분 고객 상담이나 영업 통화처럼 길고 좀 민감한 내용을 다루는 거였죠. 짧게 끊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목소리를 막 낮춰서 이야기할 수도 없는 그런 종류의 통화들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진짜 문제는 시끄러운 소음 그 자체가 아니었던 거예요. 통화하는 사람, 또 그걸 어쩔 수 없이 듣는 사람 모두가 느끼는 그 심리적인 부담감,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꾸만 업무 흐름이 끊기는 것, 이게 핵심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의외로 해결책은 정말 간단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이 해결책이 가장 절실했던 바로 그 사람을 통해 순식간에 증명됐죠. 이게 바로 통화 부스를 처음 써본 고객 상담 담당자가 남긴 말이에요. 밖에서 통화할 때보다 훨씬 편하다. 와, 이 한마디가 사실 모든 걸 설명해 주죠. 어떤 장황한 기능 설명보다 훨씬 강력하잖아요?
이 도입 과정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자연스러웠어요. 뭐 이제부터 통화는 여기서 하세요. 이런 공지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통화 때문에 스트레스가 제일 심했던 직원이 그냥 자석처럼 이끌리듯이 가장 먼저 부스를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정말 필요했던 사람에게는 설명서가 필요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이 작은 부스 하나가 설치되고 나서 사무실 풍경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여기서 막 엄청난 기술적 기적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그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이 통화 부스가 소리를 완벽하게 막아주는 그런 완전한 무음 공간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차음이라는 게 원래 소리를 없애는 게 아니라 줄여주는 거잖아요. 주변으로 새어나가는 소리를 줄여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거죠. 이 현실적인 기대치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만족도가 더 높았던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냥 작은 부스 하나 들여놨을 뿐인데 전에는 매일 보던 그 불편한 장면들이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더 이상 아무도 통화 환경에 대해 불평하지 않게 됐다는 거. 문제가 아예 입에 오르내리지 않게 된 거죠. 이게 진짜 해결됐다는 증거 아닐까요? 사실 이 이야기는 그냥 좋은 제품 하나가 문제를 해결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훨씬 더 큰 그림을 보여주거든요. 바로 공간이 사람의 행동을 어떻게 바꾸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칙을 담고 있는 거죠.
맞아요. 이 통화 부스의 진짜 목표는 단순히 시끄러운 소리를 없애는 게 아니었어요. 통화라는 특정한 업무에 딱 맞는 구조를 만들어주는 것, 이게 진짜 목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소음 문제를 넘어서 일하는 방식 자체를 개선한 셈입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사실 이 회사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요즘 오피스 트렌드를 보면요. 탁 트인 개방형 사무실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이렇게 작고 독립된 공간을 만드는 게 거의 표준처럼 자리 잡고 있어요. 협업도 중요하지만 프라이버시나 깊은 몰입도 필요하니까요. 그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죠.
결국 통화라는 행위 자체를 없애거나 막 눈치 보면서 숨어서 하게 만드는 게 해결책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통화가 있어야 할 자기 자리를 딱 찾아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일하는 공간에는 어떤 말 못할 불편함이 있나요? 혹시 그 문제도 어떤 활동에 자기만의 자리를 찾아주는 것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